가수 손빈아, 공연장 조명이 살짝 어두워질 때 천천히 무대 위로 올라오는 하얀 수트 차림의 손빈아, 정말 아우라가 장난이 아니죠? 그 순간 팬들의 환호성, 탄성이 함께 들렸습니다. 단정하면서도 섹시하게 넘긴 머리, 빛을 받아 반짝이는 슈트, 그리고 그 속에서 서 있는 손빈아의 눈빛, 그야말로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 그 자체죠. 첫 음이 나오기 전 고개를 살짝 숙였다가 정면을 바라보는 눈빛도 아주 멋지고요. 순간 모든 팬들이 함성을 질렀습니다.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조차 숨을 멈춘 듯한 긴장감이 감돌았죠. 부드럽고 깊은 목소리가 퍼지고요. 네, 역시 손빈아 아주 멋집니다. 저 노래하는 모습, 절제된 섹시미와 고급스러운 무대, 매너가 대폭발했습니다. 무대를 내려올 때까지 손끝 하나, 눈빛 하나까지 완벽하게 컨트롤하는 모습, 누구도 쉽게 손을 뗄 수가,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. 그날의 손빈아는 무대 위의 주인공이라는 말로는 부족했습니다. 그냥 예술 그 자체였죠.